지난 주일에 서열 논쟁을 벌였던 제자들이 오늘 본문에서는 편가르기를 합니다. 본문 삼십팔 절 말씀, 요한이 예수께 여짜오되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자랑스럽게 얘기했죠. 하지만 삼십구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제자들은 예수님의 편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정작 예수님은 그들을 자신의 편이라 하신 거예요. 예수님 시대에 제자들만 그렇게 편을 가른 게 아닙니다. 이 시대에 교회와 목사들과 교인들도 너무 편을 갈라서 기독교 그러면 독선적이고 배타적인 종교, 기독교인 고집세고 독선적이고 자기만 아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버렸습니다. 불교와 이슬람교는 말할 것도 없고 동방정교회, 카톨릭교회까지도 우리 편이 아니라 그러고 성경 번역본이나 예배 순서가 조금만 달라도 우리 편이 아니라 그러고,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처럼 우리들처럼 그렇게 편을 가르지 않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들을 당신의 편이라 하셨는지 다음과 같이 살펴보며 묵상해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을 반대하지 않는 사람들은 예수님 편이라 하셨습니다. 본문 사십 절이죠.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제자들은 자기들처럼 예수님을 잘 따라다녀야 예수님 편이라고 생각했죠. 그러나 예수님은 당신의 뜻을 반대하지 않으면 다 당신 편이라 하신 거예요. 제자들처럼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들 열두 명이죠. 전도 훈련을 위해서 파송하신, 어떤 사본에는 칠십 명으로 돼 있고 어떤 사본에는 칠십이 명으로 돼 있는 문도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후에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던 백이십 명 정도, 제자들의 기준에 의하면 그 사람들만 자기 편이에요. 예수님은 당신의 말씀을 들으려고 꾸역꾸역 모여든 사람들, 주로 가난하고 병들고 소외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까지도 당신의 부모요, 형제요, 자녀라고 하셨죠.
마가복음 삼 장에 의하면 예수님은 이름도 모르고 성도 모르고 얼굴도 모르는 사람들을 당신의 편으로 삼으신 정도가 아니라 아예 자신의 가족이라고 하셨던 겁니다. 부패한 예루살렘 성전에서 장사하던 사람들을 분노하시면서 몰아내기도 하셨지만 그들을 보고 눈물을 흘리시며 탄식하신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자신을 감시하기 위해 내려온 서기관들, 예수님 하시는 일 사사건건 비난하고 핍박하고 심지어 훼방까지 하는 바리새인들, 비록 꾸짖기는 하셨지만 그들의 질문에 친절하게 대답해 주셨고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당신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소리치던 사람들을 위해서도 하나님께 대신 변명하면서 저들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신 분이 우리 주님이세요. 어리석은 그들은 예수님을 신성 모독자로 여겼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도 언젠가는 천국에서 만날 하나님의 백성들, 당신의 같은 편으로 여기셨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생각이 조금만 달라도, 조금만 형식이 달라도, 조금만 용어가 달라도 우리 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자신들이 정한 규례를 하나라도 어기면 신성 모독죄를 뒤집어 씌우려 했던 사두개파 서기관들과 바리새파 랍비들처럼 하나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의 율법과 전통, 화석처럼 굳어져 버린 교리와 편협한 신학에 얽매여서 수단과 방법에 불과한 것들을 마치 목표요 진리인 것처럼 그렇게 여겼습니다. 혹시 내 편이 많아지면 내게 돌아올 내 몫이 적어지니까 내 편이 되려고 하는 사람들까지도 배척하는 것이 아닌지 그렇게 의심이 들 정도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자기들처럼 직업을 버리고 가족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 나서지 않으면 예수님 편이 아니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자기들만 예수님 따르다가 예수님이 정권 잡으면 서로 예수님의 우편과 좌편에 앉고자 했기 때문에 요새도 십사만 사천 명 안에 들지 않으면 예수님 편이 아니라고, 특정 성경 번역본을 사용하지 않으면 예수님 편이 아니라고, 자기네 방식으로 세례 예식이나 성만찬을 거행하지 않으면 예수님 편 아니라고, 자기네 방식으로 예배드리지 않으면 예수님 편 아니라고, 특정 시대의 아집과 편견에 사로잡힌 특정 교리와 신학을 기준으로 편을 가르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사두개파 서기관들처럼 바리새파 랍비들처럼 자신들이 만든 교리와 전통을 어기는 자들을 찾아 제거하기 위해서 제자들처럼 자기들만 예수님으로부터 특혜를 받기 위해서 조금만 달라도 적으로 돌리고 원수로 여기는 유치하고 편협한 신앙생활에서 벗어나 크고 넓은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목마르고 굶주린 자와 나누고 믿음이 연약한 자, 작은 자들을 실족지 않게 하려는 사람들은 예수님 편이라 하셨습니다. 사십일 절 말씀부터 보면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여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목마른 자에게 물 한 그릇 대접할 수 있는 마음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요, 그런 예수님의 마음을 가진 자라면 누구든지 예수님 편이라는 말입니다. 이를테면 우리들의 가정과 교회와 이웃 공동체에서 함께 살아가는 작은 자들, 아직 어려서 자신의 권리와 책임을 제대로 행사할 수 없는 어린이들, 질병이나 장애가 있어서 직업을 가질 수 없고 가난하고 소외된 병자들이나 장애인들, 귀신 들렸다고 버려진 채 고독하게 살아가는 상처받은 정신질환자들, 그런 사회적 약자들에게 관심을 갖고 그들을 보살피고 돌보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든지 예수님 편이라는 말씀이에요. 반대로 그런 사람들을 무시하고 차별하고 학대하고 착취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들이 예수님 편이 아니라는 거예요. 본문 사십이 절 말씀부터 보면 그런 사람들은 연자 맷돌이 목에 매여 바다에 던지운다고, 지옥에 던지운다고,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 지옥에 들어간다고 예수님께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복음서의 저자들은 교육적인 목적으로 지옥불을 언급했습니다. 본문에서도 예수님 편이 아니면 무조건 지옥불에 던져버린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목마르고 배고픈 자들, 어린이들, 병든 자들과 장애인들, 정신질환자들처럼 사회적 약자들에게 관심을 갖고 그들과 나누고 그들을 섬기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혼내주신다는 훈육을 위한 경고의 의미로 지옥불을 언급한 거예요. 우리들과 함께 이 땅을 살아가는 사회적 약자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아무런 조건 없이 그들과 나누고 그들을 섬기심으로써 진짜 예수님 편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화평케 하는 사람들은 예수님 편이라 하셨습니다. 본문 사십구 절 말씀부터 보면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 치듯함을 받으리라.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한마디로 화목하게, 화평케 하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화평케 하기 위해서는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불과 소금이 있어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구약의 선지자들에게나 신약 성경의 저자들에게나 불은 정의를 상징합니다. 소금은 평등을 상징합니다. 가정이나 교회나 기업이나 나라나 공동체가 화목하려면 정의가 있어야 되겠죠. 정의롭지 못하면 힘이나 돈이나 폭력에 의해서 당분간 질서가 유지될지 몰라도 결국 갈등과 분쟁, 증오와 원한으로 분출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평화가 깨지는 겁니다. 결국. 부모가 자식을 차별하거나 목사가 교인들을 차별하거나 기업에서 직원들 차별하거나 국가 지도자들이 국민들을 차별하고 갈라치게 하면 평화가 깨지는 거예요. 갈등과 분쟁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필연적으로. 화목해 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이 불의 기능, 정의입니다. 또한 소금은 물에 녹아들어야 그 기능을 발휘하죠. 이십육 점 삼 퍼센트 포화 농도라고 그러죠. 그 이상 아무리 소금을 많이 넣어도 녹지 않고 가라앉죠. 포화 농도가 되면. 소금은 이십육 점 삼 퍼센트라는 이 포화 농도에 의해서 평등을 이루는 물질이에요. 피에이치 중성인 전해질로 변해서 전기를 전달하게 됩니다. 이런 포화 농도나 중성화 기능으로 말미암아 소금은 음식에 넣으면 골고루 짠맛을 내고 인체에서는 신경전달 물질 역할을 하고 삼투압으로 혈압을 조절하기도 하죠. 가정이나 교회나 기업이나 나라나 공동체가 화목하려면 이런 소금의 기능, 평등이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불과 소금, 정의와 평등이 갖추어져야 인간관계에서는 진정한 화목함, 샬롬, 평화가 결실이 되어 나타나는 거예요. 마태복음에서는 불과 소금의 기능을 교회의 역할로 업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을 빛으로 바꿨죠. 그런데 이 빛 역시 감춘 부정이나 부패를 드러내는 정의를 상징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을 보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렇게 마가도 마태도 교회는 평등하고 정의로워야 한다고 소금과 빛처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역사적으로 교회가 평등하지 못했죠. 어떻게 해서든 사람들을 예수님 편과 아닌 편으로 갈라놓고 자기들만 각종 혜택을 누리면서 예수님 우편에 앉으려는 제자들과 사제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정의롭지도 못했죠. 힘에 굴복하고 돈에 현혹되고 그래서 옳은 것을 그르다 하고 그런 것은 옳다 하고 예수님 뜻이 무엇인지 진지하게 고민하고 기도하고 실천하기보다는 무엇이 내게, 우리에게 이익이 되는지를 가지고 판단하고 결정하는 목사들과 교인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교회가 힘과 돈이라는 우상에 사로잡혀서 세상을 화평케 하기는커녕 더 큰 갈등과 분쟁을 일으키고 심지어는 전쟁과 살육을 정당화시켰습니다. 아주 오랜 기간 교회가 예수님의 정반대편에 섰던 적이 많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시대에 우리들에게 다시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예수님을 반대하지 않는 사람들 다 예수님 편이라고. 목마르고 굶주리는 작고 연약한 자들과 나누고 섬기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다 예수님 편이라고. 그리고 화평케 하는 사람들이 진짜 예수님 편이라고. 그 어떤 상황과 조건 속에서도 나누고 섬기는 사랑으로 세상 모든 사람들을 예수님 편으로 감싸 안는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축원합니다.